안녕하세요. 남서방TV 남재현입니다. 오늘은 뱃살의 원인과 대책 11번째 영상, 운동과 뱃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물론 운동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워낙 많이 알고 있고 다들 준 전문가 되셨을 걸로 생각이 돼요. 저는 거기서 조금 간과하고 있는 또 잘못된 운동에 대해서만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운동은 사실 뱃살을 빼는데 가장 핵심이죠. 하지만 알아둬야 될 거는 운동만 가지고 뱃살 빼기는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운동이 기본이 되지만 역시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는 줄여야 돼요. 제가 여러 가지 영양 섭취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렸지만 원푸드 다이어트라든가 터무니없는 굶기를 통해서 빼는 거는 오히려 역효과의 요요증후군으로 당연히 연결이 돼서 오히려 살이 더 찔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를 줄이지만 균형되게는 드셔야 되고요. 역시 적게 먹어야 살은 빠져요. 그렇지만 단백질 섭취가 충분히 돼야 되고요. 탄수화물 섭취도 너무 줄이면 신경도 날카로워지고 순발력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균형되게 탄수화물 55에서 아니면 조금 줄인다 싶으면은 40에서 50% 정도 사이, 지방 25%, 단백질을 15에서 20%에서 조금 올리면 한 25% 정도 수준으로 해서 균형되게 드셔야 된다. 전반적인 칼로리는 줄이자. 그리고 이제 운동이 중요한데요. 그럼 운동을 막 한다고 해서 살을 쭉쭉 뺄 수 있느냐? 운동요법을 통해서 다이어트 프로그램 같은 걸 보면은 아주 과도한 운동을 사실은 많이 하는데요. 적정량 이상의 운동은 우리 몸에 또 다른 노동이 될 수가 있어서 과도한 운동도 권장하지는 않고요. 뱃살 빼기는 시간이 필요하다 했잖아요. 꾸준하게 이제 운동을 해서 이제 빼는 건데요. 과도한 이제 운동 같은 거를 안 하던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도 상하고 골병이 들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막 뱃살 뺀다고 해서 진동 같은 걸 걸고 막 뱃살 들들들들 하기도 하고 배를 꼬집기도 하고, 우리 뒷산에 가면은 나무가 있는데 나무를 하도 사람들이 와서 배도 부딪히고 등도 부딪혀 가지고 나무가 반들반들해지기도 했는데, 사실 그런 그 물리적인 자극에 의해서 뱃살이 빠지는 건 아니고요. 아무리 꼬집고 흔들어도 지방은 그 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걔를 이제 빼서 소비를 시켜야지 실제로는 목표를 달성하는 거기 때문에 흔들고 꼬집고 때리고 해도 뱃살은 빠지지는 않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근력 강화를 해서 막 너무 무리한 운동을 하면 이런 고강도 무산소 운동 같은 거는 오래 지속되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아서 다이어트 요법보다는 근력 강화에는 사실은 필요할 수는 있어요. 이 근육은 좀 심하다 싶은 정도의 운동을 하고 근육이 약간 손상을 받고 그 안에 있는 글라이코젠도 어느 정도 소비가 되고 그게 이제 재생이 될 때 근력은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무리하다 싶은 근력 강화 운동을 하면서 그 직후에 단백질 섭취를 해서 근육이 재생될 때 근육량도 이제 커지는 거예요. 근육을 증가시키기 위한 운동 하셔도 좋고요. 그렇지만 전체 운동에서 한 20-30% 정도, 다이어트에서는 근력 강화 하시는 분은 따로 무산소 운동을 하셔도 되지만, 제가 얘기하는 뱃살 빼는 데 있어서는 장시간의 무리한 근력 강화 운동은 뱃살 빼는 거와는 별로 관계는 없다. 근력을 키우는 데는 좋지만, 그래서 근력 키우는 건 사실은 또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고요. 나이 드신 분은 남성 호르몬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근력 강화 운동을 해도 드라마틱한 근력 커지는 효과를 사실은 보기는 힘들고요. 그래서 뭐 일부에서는 우리 내분비학회에서는 이제 남성 호르몬이 떨어져 있는 분은 남성 호르몬 보충요법도 사실 권장을 하고 있어서 근력을 강화시키는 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전체적인 운동에서의 비중은 이런 고강도 무산소 근력 강화 운동은 한 20%, 30% 정도 수준으로 하시고, 물론 뭐 젊은 사람들 하시려면은 뭐 얼마든지 그거는 이제 목적이 다른 거니까 하셔도 됩니다. 뱃살 빼는 데 있어서의 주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이라는 거는 자기 최대 운동량의 50에서 60% 정도, 땀이 살짝 날 정도, 운동을 하고도 전화를 숨차지 않게 받고 노래도 한 곡 부를 수 있는 정도 수준. 요게 이제 유산소 운동이고요. 요런 유산소 운동을 이제 꾸준히 기본 15분 이상 30분 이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운동을 했을 때 그래도 제일 먼저 갖다 쓰는 거는 탄수화물을 갖다 씁니다. 우리 몸에서의 에너지를 갖다 쓰는 데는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는 탄수화물을 갖다 쓰고요. 그 다음에 손쉽게는 근육을 또 갖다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지방인데요. 이 지방은 우리 몸에서 마지막 비상식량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가장 나중에 사용을 하려고 해요. 이제 성인병 예방을 위해서 하는 운동은 유산소 운동 1시간 정도 주 3회 하면은 사실은 성인병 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요. 유산소 운동도 10,000보를 넘어서 2만 보, 3만 보, 우리가 한 7,500보 정도를 1시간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10,000보 정도 되면 1시간 반 가까이 되고요. 뭐 2만 보 되면 거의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를 걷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많이 걷게 되면은 일단 탄수화물을 갖다 쓰는데요. 탄수화물은 이제 간에 한 400g, 근육에 600g 정도가 있어요. 이제 근육에 있는 이 600g 정도의 글라이코젠은 혈당이랑 관계없이 근육 사용량에 따라서 이제 조정이 되는 건데요. 이때 이 600g이 다 소진이 되면, 어느 정도 소진이 되면은 근육을 또 갖다 쓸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지속적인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이제 근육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존이 되면서 이 탄수화물이 좀 고갈됐다 싶으면은 그 저강도 유산소 운동 때 지방을 갖다 쓰거든요. 고강도 무산소 운동을 하면 지방을 갖다 쓸 여력이 없기 때문에 근육을 갖다 씁니다. 그래서 심한 운동을 너무 장시간 하게 되면은 지방을 갖다 쓸 새도 없이 일단 급하니까 근육부터 갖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2만 보, 3만 보 걷는 분들 이렇게 보면 근육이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체중은 빼지만 근육이 빠지면 안 되겠다고 언제나 철칙같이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육이 더 중요합니다. 지방을 빼고 근육을 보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만 급해서 막 심한 고강도 무산소 운동을 하거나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4시간씩 이렇게 하면은요, 그건 오히려 몸에 무리가 될 수가 있고 근력이 소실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량의 운동을 꾸준하게 해서 지속적으로 수개월, 1, 2년에 걸쳐서 뱃살을 조금씩 조금씩 뺀다 생각을 하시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해서 단시간에 운동을 통해서 빼는 거는 쉽지 않다. 걷는 거 정도 운동은 1시간 정도에서 한 350칼로리에서 400칼로리 정도 빠진다 해요. 좀 심한 운동을 좀 해서 뭐 배드민턴이나 뭐 달리기 같은 걸 해도, 자전거 타기 이런 걸 해도 1시간에 많이 빠져봐야 한 500에서 600, 좀 심한 운동하면 뭐 700칼로리, 이런 춤 같은 거, 뭐 라틴 댄스 같은 거, 막 줌바 댄스 이런 것도 방송에서 했는데 그런 거 칼로리 소비 어마어마하더구만요. 하지만 1시간 하기 쉽지는 않고요. 단시간에 체력이 바탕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잘못하면 그 자체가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것도 자기의 능력에 맞는 수준에서 하셔야 되고요. 단기간에 어떻게 운동으로 해볼라 하시는 거는 안 됩니다. 노동이 될 수가 있고 몸에 무리가 될 수가 있고 초기에 성과를 거두기도 힘들 거예요. 그래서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해서 천천히 천천히, 몸무게는 한 달에 저는 2kg 이상, 3kg 이상은 빼지 말라 해요. 일주일에 한 0.5에서 1kg 정도 수준으로 했을 때 그게 조금씩 조금씩 체지방이 이제 빠지면서 뱃살이 들어가는 거지, 갑작스럽게 한 달에 7, 8kg를 뺐다 하는 거는 사실 대부분은 근육이 빠졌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방은 1kg에 9800칼로리거든요. 수치적으로 7kg에서 8kg가 나올 수가 없어요. 10,000칼로리면은 7kg면 7만 칼로리를 우리가 하루에 2000칼로리를 먹는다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양이에요. 그 7, 8kg는 체지방이 빠졌다고 볼 수는 없고요. 유산소 운동으로 아주 잘 빼도 지방 60%, 근육 40% 빠지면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무리한 운동이라든가 아주 칼로리 restriction을 해서 빼면은요, 거의 근육이 8, 90% 빠지고 지방 1, 20%밖에 빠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만 가지고 살을 빼는 거는 힘들고 단시간 내에 빼는 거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장기간으로 봐야 되고, 역시 칼로리 섭취는 줄이면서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시고 몸에 무리가 가할 정도로는 하지 마시고요. 무리가 간다는 것 자체가 벌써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는 상태에서 멀리 멀리 바라보시면서 뱃살 빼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